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현존하는 지구촌에 뚱뚱이와 홀쭉이라는 이런 흑백 티비 시절에 아마 코미디에도 아마 나왔던 저 어렸을 때 기억이 납니다. 뚱뚱한 나라가 있는가 하면 백가죽이 등가죽에 달라붙은 그런 나라가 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현존하는 여섯 번째 지구촌의 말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지도를 펴놓고 한번 보십시오. 살 만나는 목구멍에 그나마 풀칠하며 살아가는 나라가 몇 나라 될까요? 현존하는 여섯 번째 지구촌의 말입니다. 대한민국은 그래도 수출로 먹고 살지만 기술력이 좋아 이렇게 선조 분들의 덕분으로 이나마 이 와중에도 이 병난 전란에도 아우성 소리는 나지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? 빈민국은 여러분들 이쪽 방송국에서는 안 나오지만 외신이나 다른 것을 보면 자막은 뜨더구먼요. 기부하라고 말입니다. 이렇듯이 정말 잘 먹어서 뚱뚱해. 또 못 먹어서 배가죽에 등가죽에. 그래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그 보릿고개 가난했던 시절, 그때 암이라는 게 제 생각에는 가난한 자가 암이 거기 침범을 할래 할 수가 없어요. 암이 미국 사람들은 그냥 스테이크 육류를 좋아하지 않습니까? 햄버거 뭐 이런 거. 그래서 암은 미국이에요. 선진국. 우리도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다 보니 식습관이 채식 위주에서, 옛날에 고기가 어디 있습니까? 고기가. 그래서 제가 정말 잘 사는 뚱뚱한 나라, 배가죽이 등가죽에 달라붙어 물 한 방울도 입술에 칠하지 못하는 빈민국을 빗대어 뚱뚱이와 홀쭉이라는 이런 방송을 시원전하는 지구촌 지금 이 순간의 모습이 뚱뚱이와 홀쭉이와 같다는 이런 말씀을 방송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